야, 산중 소류지여서 그런지 얼음이 굉장히 두껍게 얼었습니다. 아이고. 와, 근데 꼭 얼음이 설빙기 얼음 같네? 두석두석해, 얼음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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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찍었어? 자, 두 개, 두 개, 네 개. 야, 산중 소류지여서 그런지 얼음이 굉장히 두껍게 얼었습니다. 아이고. 와, 근데 꼭 얼음이 설빙기 얼음 같네? 두석두석해, 얼음이. 안녕하십니까. 붕어낚시꾼 마카다입니다. 오늘은 산속에 위치한 아담한 소류지에 얼음 낚시를 왔는데요. 지난번부터 이곳을 온다 온다 하면서 이제야 찾았습니다. 소류지 먼저 다녀간 분들이 벌써 이미 얼음 구멍을 뚫고 낚시를 하신 것 같습니다. 많이. 자, 저는 오늘 이곳 소류지 물낚시 때도 좀 근접하기 어려운 곳, 소류지 가운데 중심부에 얼음구멍 세대를 뚫고, 얼음구멍 3개를 뚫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날씨는 정말 좋네요. 물낚시 시즌 때 굉장히 큰 씨알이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름 낚시 때는 과연 어떤 조황이 보여줄지 일단 낚싯대를 빨리 편성하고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같은 그 낚시 같이 하고 있는 지역 후배께서 짬낚시 형식으로 이렇게 지금 연안에서 얼음 낚시 하고 계시는데, 정말 동절기에는 동면에 들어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오랜만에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물가를 찾아가지고 지금 뭐 고배질을 상당히 열심히 하는데 <laughs> 어, 어, 저 친구가 그 날파람인데, 아, 폼새는 뭐 정말 때리고 싶은 폼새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laughs> 무슨 동작인가요, 혹시? 달파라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아, 멋지시네, 아주. 여전히 그 손 주머니 딱 넣고, 소위 말하는 우리 그 건방이라 그러죠. 저 건방 좀 보세요. 하여튼 뭐 오랜만에 물가를 이렇게 찾았으니까 또 멋진 붕어 한번 봐야 될 텐데, 일단은 소류지 전반적인 그 그림은 붕어가 안 나오면 안 되는 그런 그림입니다. 날씨도 좋고, 아, 날씨는 좋고 분위기 되게 좋은데 입질이 없네요. 요즘 다대 편성을 안 하고 짬낚시 형식으로 두 대씩 이렇게 펴면서 빨리 입질 보고 포인트 이동하고 싶고 막 그런데 뭐 입질이 없습니다. 아예 입질이 없어, 전혀. 그 얼음 낚시는 날씨가 추워야지 잘 되는 게 맞긴 맞는가 봐요. 보니까 이렇게 오늘같이 따뜻하고 바람 없고 우리 낚시인들이 낚시하기 편한 조건이면 낚시가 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얼음 낚시는 왠지. 지금 저도 그렇고 우리 그 저쪽 연안 쪽 가장자리에서 하고 있는 우리 달파라님도 지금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해보고 입질 없으면 또 오늘 역시나 출조 올 때 그 설레임과 또 다르게 아쉬움으로 또 철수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 철수를 준비하겠습니다. 아, 날씨 되게 오늘 화창한데요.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데 오늘 또 초장부터 설레발을 또 떨어가지고 붕어도 못 봤습니다. 붕어 보지 못했고, 소류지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너무 좋은데 붕어가 안 나오는 게 이상한 상황입니다. 지금 해빙기가 얼마 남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얼음이 두께는 굉장히 두꺼운데 얼음을 좀 깨보면 푸석푸석 얼음이 많이 녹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머지않아서 해빙기가 되면서 이제 물낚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얼음낚시는 오늘이 마지막 출조일 것 같고요. 다음 얼음낚시는 다른 곳에서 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강릉에 위치한 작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에서 시원하게 꽝치고 오늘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그래도 꽝이었지만 또 심심하지 않게 가까이 또 살고 있는 후배가 또 이렇게 놀러와서 낚시도 같이 하고 오늘 낚시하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막가다의 붕어 낚시. 자, 다음 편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 끝내고 돌아오는 길 출출해서 맘스터치에 들려서 햄버거에 포테이토 하나 먹고 돌아갑니다. 역시 낚시 끝내고 먹는 이 햄버거의 맛은 최고입니다. 바이. 다음에 영상에서 또 우리 좋은 데서 만나 뵙겠습니다.